네, 이번 영상에서는 <clears throat> 컴퓨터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회계 처리를 좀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스타트업 회사 처음에 창업을 <clears throat> 막 시작했을 당시에 관련된 회계 처리를 또 알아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창업 후에 사업 초창기에 요구되는 그런 그 financial reporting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스타트업하고 그 다음에 스타트업 이후 초창기 그 기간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뭐 내용이 뭐 특별한 건 별로 없습니다. 그냥 다 비용 처리 안 하고, 아, 죄송합니다. 자산화를 안 하고, 예, capitalize를 안 하고 다 expense 처리한다라는 거 말고는 별 내용이 없어서요. 일단은 컴퓨터 소프트웨어 관련된 회계 처리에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컴퓨터 소프트웨어, 일단은 만약에 소프트웨어를 외부에서 돈을 주고 사오는 경우는 그냥 그 금액을 그대로 capitalize 하면 됩니다. External sourcing 하는 경우에는 금액을 그대로 자산화하면 된다. Capitalized. <clears throat> 근데 내부적으로 develop을 한다. 그럼 이제 phase가 단계별로 좀 나눠볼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여기를 이제 보통 technologically feasibility, 그 다음에 뭐 여기를 <clears throat> market feasibility로 나눠보고요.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여기는 이제 R&D expense가 발생을 하겠죠. Technology feasibility는 말이 뭐냐면 일단은 다음 단계들이 다 완료가 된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Planning, 그 다음에 designing, 그 다음에 코딩, 예, 소위 프로그래밍 같은 것들이죠. 그 다음에 testing. 자, 이러한 것들이 다 완료가 돼서 제품이 실제로 디자인 specification에 모두 맞게 다 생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양산만 들어가지 않았다, 양산 체제로 돌입하지 않았다라는 차이만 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모든 프로그램 디자인 디테일한 것들이 다 완료가 됐다. 그죠? 예. 네, 그런 단계가 technology feasibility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그 단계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market feasibility라고 하면 <clears throat> 제품이 고객한테 이제 제품이 실제 release 될 수 있을 정도, 제품이 실제로 고객한테 release 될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다 됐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이제 ready for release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여기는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양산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양산 준비 단계. 예. 그래서 일단은 여기는 이제 이 여기서 발생하는 비용들, 요 사이에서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는 다 capitalization 한다. 예, 뭘로? 소프트웨어로. 소프트웨어로 자산화를 다 한다. 그 다음에 이쪽은 <clears throat> 이쪽도 똑같이 capitalize 하지만 재고로서 capitalization 하겠죠. 재고. 그래서 이제 감가상각은 여기서 자산화했던 것에 대한 감가상각을 market feasibility 이후 시점에 감가상각을 한다라는 겁니다. 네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이 feasibility에 오기 전까지는 다 그냥 비용 처리하고요. 예, 그렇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는 이제 annual amortization을 하는 거겠죠. annual amortization. 무형자산이니까 amortization이죠. 그래서 Inventory라면 cost of sold sold로 되는 것이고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요 시기에 요 technological feasibility하고 market feasibility 사이에 발생하는 이 비용을 market feasibility 이후 시점에 감가상각을 한다. 그럼 감가상각은 어떻게 할 것이냐? 두 가지가 방법이 있죠. <clears throat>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 중에 큰 걸로 감가상각을 합니다. Straight line method, 그죠? 정액법 감가상각을 하든지 정액법 감가상각으로 하든지 아니면 비용에 요때 발생한 총 비용에 이 당시에 요 market feasibility 이후에 매출이 발생하겠죠. 1년에 총 예상되는 매출 있고 그 다음에 current revenue. 예를 들어서 요 시점이다. 요 시점이 무슨 3월이다. 예. 그럼 3달간 우리가 매출을 한 거. 그게 current revenue 거고요. 그 다음에 3월 3달, 그 다음에 12월 1년 동안, 총 1년 동안 3월을 추가해서 3달까지 했던 거 추가해서 총 1년 동안 예상되는 그런 revenue. 그래서 요거를 비율을 가지고 이 앞에서 capitalization은 technological feasibility하고 market feasibility 그 사이에서 발생하는 그 비용에 대해서 비용을 가지고 그 비율을 곱해가지고 요때 발생하는 매출의 비율을 곱해가지고 금액을 구한단 말씀이에요. 둘 중에 더 큰 걸로 greater 더 큰 걸로 감가상각을 한다. 뭐 때문에? 보수주의 때문에 그렇습니다. 보수주의 때문에 많이 감가상각을 하는 거죠. 예, 보수주의로 둘 중에 항상 선택의 기로에 놓이면 보수주의로 많이 감가상각한다는 거. 자, 그래서 그렇게 알아봤고요. 그럼 일단은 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를 만약에 팔려고 한 게 아니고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팔려고 한 게 아니고 내부적으로 쓰려고 개발을 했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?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 R&D expense 여기까지 technological feasibility까지 요 기간을 preliminary stage라고도 합니다. Preliminary.
네, preliminary stage고요. 그 다음에 preliminary stage 이후에 요 자산화를 시키는 요 technical feasibility하고 market feasibility 사이에 요 기간을 또 우리 뭐라 그러냐면 application development stage라고도 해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내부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바꿔서 얘기한다는 거는 이거 이 시기를 항상 이렇게 부르고 이 시기를 항상 이렇게 부른다는 소리가 아니고 내부적인 목적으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을 때는 그렇게 잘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때는 발생하는 건 다 expense로 처리하고요. 예. Internal use에 대해서는 요때 발생하는 거는 똑같이 자산화 시켰다가 감가상각 해 나갑니다. 그래서 이 application development stage는 내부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요 stage는 뭐라고 보통 인코딩이나 하드웨어에다가 installation 하는 그런 단계예요. 사실 이쪽 단계죠. 이쪽 저기 external use로 봤을 때는 이쪽 단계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정 똑같이 비교를 하겠다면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. 그죠? R&D expense가 외부 internal, external use로 있다면 그 R&D expense internal use라면 그 기간 두 개로 나눠 가지고 preliminary stage하고 application stage로 보면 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잠깐 아까 얘기한다고 얘기했던 거 창업비입니다. Cost of startup 활동 activities. 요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창업비를 자산화 시켰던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이제는 다 비용 처리하죠. 예, 그래서 뭐 특별한 <clears throat> accounting treatment가 있지 않아요. 간단합니다. 그냥 왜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? 왜 그냥 자산화 옛날에 시켜놓고 이제는 다 비용 처리하느냐? 가장 큰 이유는 이 금액을 정확하게 산정하기 결정하기 어렵다는 겁니다. 금액 결정이 어렵고 그리고 어느 시점에 경제적 효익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타이밍을 결정하기가 어려워요. 예, 실질적으로.
저는 처음에 이제 창업할 당시에 썼던 그런 모든 비용들, 뭐 여행 경비, 뭐 직원 급여, 아니면 뭐 feasibility 이 연구 조사를 위해서 뭐 썼던 그런 비용들, 뭐 심지어 뭐 세금도 마찬가지, 그 다음에 뭐 직원들 트레이닝 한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제품과 뭐 maintenance, 유지보수, 그랬던 모든 비용들, 예. 한 창업할 때 당시에 예, 일어났던 모든 비용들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런 것들은 이제 다 금액으로 산정하기도 어렵거니와 어느 시점부터 경제적 효용을 가져올 수 있을 거가 명확치 않기 때문에 예, 자산화를 시켜서 감가상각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내용연수 파악도 안 되죠. 그죠? Basis amount도 저희가 어떻게 구하기도 어렵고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development stage enterprise라고 해서 이건 뭐 다른 말이 아니고 결국은 창업 이후에 사업 초기 단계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얘기합니다. 사업 초기 비용. 이건 창업 시 비용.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몇 년이고 걸리겠죠. 사업이 loss에서 다시 <clears throat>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때까지 몇 년의 기간이 걸릴 텐데 그 기간을 다 묶어가지고 초창기 develop하는 기간. 이때는 뭐 <clears throat> 회사의 주된 영업 활동을 시작을 안 했든 아니면 했더라고 해도 특별한 매출이 발생하지 않은 이 기간, 이 기간에 발생했던 모든 비용들은 똑같이 다 비용 처리한다. 똑같습니다. 똑같이 다 비용 처리한다. 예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, 두 개는. 네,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